고송해 선생이 남긴 유언 속 정동원을 향한 눈물 어린 진심 아플 때도 네 생각뿐 빈소를 눈물바다로 만든 마지막 편지 내용이 공개되며 두 사람의 각별한 인연이 재조명되고 있다. 최근 연예계에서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병상에서 생애 마지막을 준비하며 작성된 유언장 속에 가수 정동원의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다는 고백이 흘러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히 선후배 사이의 정을 넘어 우리 사회에 큰 울림을 주었던 한 어른이 어린 후배에게 남긴 마지막 진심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깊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가수 성해가 있습니다. 지인들의 전언에 따르면 성해는 한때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어 병원에서 집중 치료를 받았으며 현재는 안정을 되찾고 자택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병실에 누워 홀로 시간을 보내던 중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 유언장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평소 전하지 못했던 진심을 담아 손편지를 썼고 그 과정에서 가족이 아닌 인물 중 유독 정동원에게 보낼 편지를 정성껏 써 내려갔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성해가 병상에서 정동원을 떠올린 이유는 매우 특별합니다. 그녀는 병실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정동원을 생각하며 동시에 우리 곁을 떠난 큰 어른 고송해 선생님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생전 송해 선생님은 정동원을 손주처럼 아끼며 각별한 애정을 쏟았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성해는 정동원이 어린 나이에 할아버지와 이별하는 큰 상실을 겪었던 과정을 지켜보며 그가 감내했을 슬픔의 무게를 누구보다 깊이 공감해왔습니다. 그녀에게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천재 소년이 아니라 어른들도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무게를 일찍부터 짊어지고 꿋꿋하게 버텨온 대견한 아이였던 것입니다. 성해가 작성한 편지에는 괜찮으냐는 형식적인 물음 대신 내가 그동안 얼마나 치열하게 버텨왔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다는 따뜻한 인정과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병마와 싸우던 성해 자신을 다잡는 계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정동원에게는 그 어떤 위로보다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유언장이라는 형식을 빌렸지만 그 본질은 결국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는 가장 뜨거운 고백이었던 셈입니다. 정동원을 둘러싼 따뜻한 소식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 개나리학당에서는 정동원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유쾌한 장면들이 연출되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임서원이 자신의 이상형을 공부 잘하는 남자라고 밝히자 정동원이 나는 공부를 잘 못하는데라며 쑥스러운 듯 농담을 던졌고 이에 임서원이 정동원 오빠는 괜찮아요라고 즉각 화답하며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정동원이 또래들 사이에서 얼마나 편안하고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보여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를 초월해 대중과 호흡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김태현 역시 고백을 많이 받아봤다는 재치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거들었고 정동원은 이를 유연하게 받아치며 예능감을 뽐냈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남다른 팬 사랑 역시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자신의 데뷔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 팬들이 준비한 대형 광고판을 직접 찾아가 인증샷을 남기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사진 속 정동원은 팬들의 정성 어린 메시지를 하나하나 읽으며 감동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전에도 그는 건대입구역 등 지하철 광고 현장을 예고 없이 방문해 손편지를 남기는 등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팬 서비스를 실천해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에게 있어 이러한 행동은 자신들의 사랑이 일방향이 아닌 양방향으로 소통되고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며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오늘의 소식들은 정동원이라는 한 명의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기억과 배려 그리고 연결이라는 공통된 감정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해가 병실에서 정동원을 위해 펜을 든 것은 서로의 상처를 알아보는 영혼의 공명이었으며 예능에서 보여준 유쾌한 대화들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의 언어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팬들의 광고 앞에서 남긴 정동원의 머리 숙인 감사는 아티스트와 팬이 어떻게 오랫동안 동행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정석과도 같습니다. 성해와 정동원 그리고 팬들이 나누는 이 깊은 교감의 서사는 단순한 연예계의 가십을 넘어 인간이 인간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위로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병실이라는 외롭고도 처절한 공간에서 자신의 삶을 정리하던 성해가 그 수많은 인연 중에서도 어린 정동원을 떠올렸다는 사실은 우리가 잊고 살았던 진심의 힘을 증명합니다. 성해는 아마도 정동원의 눈빛 속에서 자신이 겪어온 세월의 무게와 닮은 어떤 깊은 슬픔의 뿌리를 발견했을 것입니다. 일찍이 큰 이별을 경험하고도 대중 앞에서 밝게 노래해야 했던 아이의 숙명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기에 그녀의 유언장 속 편지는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닌 남겨진 자를 향한 간절한 응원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선배의 애틋한 마음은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 개나리학당에서 보여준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모습과 정동원의 유쾌한 티키타카는 이러한 무거운 서사와 대비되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생명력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임서원과 김태현 그리고 정동원이 나누는 대화는 계산되지 않은 순수함 그 자체이며 이는 지친 현대인들에게 무해한 웃음을 선사합니다. 정동원은 이제 누군가의 보살핌을 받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후배들을 이끌고 선배들과 호흡하며 세대 간의 가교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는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팬들이 선물한 광고판을 직접 찾아가 인증샷을 남기고 손편지로 마음을 전하는 그의 태도는 팬덤 문화의 정석이라 불릴 만합니다. 팬들은 스타를 우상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스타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는 동반자로서의 자부심을 느낍니다. 정동원은 그 자부심을 가장 잘 읽어내는 영리하고도 따뜻한 가수입니다. 그가 건대입구역 차가운 지하철 역사 안에서 팬들의 진심이 담긴 문구를 하나하나 읽어 내려갔을 때 느꼈을 감정은 아마도 성해가 병실에서 느꼈던 그 연결의 온기만큼이나 뜨거웠을 것입니다. 연예계라는 화려한 조명 뒤에는 이처럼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수많은 눈물과 배려, 그리고 약속들이 존재합니다. 성해의 편지가 전해주는 삶의 비장미와 아이들의 웃음이 주는 해학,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가 어우러진 오늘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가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 세 글자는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신동을 넘어 세대와 세대를 잇고 슬픔과 기쁨을 연결하는 하나의 고유 명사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정동원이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혹은 어떤 방송에서 우리를 웃게 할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가진 이 따뜻한 심성이 변치 않고 계속해서 흐르는 것입니다. 성해 가수의 건강이 속히 회복되어 정동원과 함께 무대 위에서 웃으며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팬들의 염원도 커지고 있습니다. 선배는 후배의 아픔을 보듬고 후배는 선배의 길을 존경하며 팬들은 그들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응원하는 이 아름다운 선순환이 2026년 연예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중은 자극적인 폭로보다 이런 인간미 넘치는 이야기에 더 갈증을 느낍니다. 삶의 끝자락에서 쓴 편지가 절망이 아닌 사랑을 담고 있듯이 정동원을 향한 모든 시선들도 결국 사랑이라는 하나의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식들을 접하며 각자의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누구에게 이런 진심 어린 편지를 남길 수 있을까? 혹은 누군가에게 정동원처럼 든든한 존재가 되어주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정동원 가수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감사 글 아래에 달린 수만 개의 댓글은 그 질문에 대한 대중의 화답일 것입니다. 한 명의 가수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도 수많은 사람의 마음 온도를 1도쯤 올릴 수는 있다는 것을 이들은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 온도는 몇 도였나요? 성해의 편지와 정동원의 웃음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연예계의 수많은 소식 중에서도 이토록 결이 고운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 저 또한 가슴이 뭉클해지는 시간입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써 내려갈 따뜻한 비하인드 스토리와 감동적인 무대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동원 가수의 찬란한 미래와 성해 가수의 완쾌를 함께 빌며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응원합니다. 더 깊어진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시고 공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수 성해가 병상에서 남긴 유언장과 그 안에 담긴 정동원을 향한 편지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인간관계의 본질적인 숭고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성해가 정동원이라는 어린 후배를 인생의 마지막 문턱에서 떠올린 이유는 그가 걸어온 길에 담긴 인내와 성숙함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으며 화려한 조명 아래 섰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과의 이별과 이른 사회생활이라는 감당하기 힘든 무게가 있었습니다. 성해는 자신이 겪은 아픔의 시간을 반추하며 정동원이 그 차가운 시련 속에서도 어떻게 자신의 중심을 지키며 대중에게 위로를 건네는 어엿한 가수로 성장했는지를 지켜보았습니다. 병실의 고요함 속에서 성해가 써내려간 문장들은 아마도 선배로서의 조언보다는 같은 상처를 공유한 동반자로서의 따스한 포옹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은 정동원에게도 큰 힘이 되었을 것이며 그가 앞으로 아티스트로서 나아갈 길에 있어 잊지 못할 이정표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동시에 예능 프로그램 개나리학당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유쾌한 모습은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의 폭이 얼마나 넓은지를 입증합니다. 임서원, 김태현 등 어린 동료들과 함께 나누는 순수한 대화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권위적인 이미지를 탈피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활 밀착형 문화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사랑과 우정 사이를 오가는 아이들의 맑은 농담 속에서 정동원이 보여준 여유로운 반응은 그가 이제는 타인의 시선에 갇히지 않고 무대 위아래에서 자유롭게 소통할 줄 아는 성숙한 방송인으로 거듭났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완벽하게 노래를 부를 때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장난치며 환하게 웃는 모습에서도 큰 행복을 느낍니다. 이는 정동원이라는 인물이 대중에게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친근한 동생이나 조카 같은 존재로 깊이 각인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팬덤 문화에서도 정동원의 행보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팬들이 준비한 데뷔 기념 광고를 보기 위해 직접 현장을 방문하고 이를 인증하는 행위는 스타와 팬 사이의 신뢰를 구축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건대입구역 전광판 앞에서 손편지를 남기고 사진을 찍어 올리는 행동은 팬들이 쏟은 시간과 정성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시켜주는 최고의 보상입니다. 이러한 이른바 역조공 스타일의 팬 서비스는 정동원이 팬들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수단이 아닌 진심으로 감사해야 할 평생의 동역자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정동원의 진심에 화답하여 더욱 질서 있고 성숙한 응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다른 아이돌 팬덤에서도 본받을 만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에 전해진 일련의 이야기들은 정동원이라는 한 가수가 가진 다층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성해의 편지를 통해 드러난 내면의 깊이와 예능에서 보여준 밝은 에너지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가 일시적인 인기를 누리는 스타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나아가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우리 사회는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인간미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약점과 슬픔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승화시켜 타인에게 전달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성해 가수의 건강 회복과 함께 이 두 사람이 무대 위에서 다시 만나 따뜻한 선후배의 정을 나누는 장면을 팬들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동원이 보여줄 음악적 변신과 방송에서의 활약은 더욱 기대됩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한정된 영역을 넘어 연기와 예능 그리고 대중음악 전반에서 자신의 역량을 아낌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가 잃지 않는 겸손함과 주변을 돌보는 마음씨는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성해의 유언장 에피소드가 우리에게 준 교훈처럼 소중한 사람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일을 미루지 않는 정동원의 태도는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정동원의 미래는 그가 지켜온 선한 의지와 팬들의 변치 않는 사랑이 합쳐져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정동원과 관련된 최근의 감동적이고 유쾌한 소식들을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성해는 병실의 차가운 적막 속에서 정동원이 겪었을 어린 시절의 상실을 자신의 투병 생활과 겹쳐 보았을 것입니다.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세상의 전부와도 같았던 존재를 떠나보내고도 대중 앞에서 밝게 웃어야 했던 정동원의 지난날은 성해에게 단순한 연예계 후배의 성장기가 아니라 삶의 모진 풍파를 견뎌낸 한 인간의 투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러한 깊은 이해가 있었기에 그녀는 유언장이라는 가장 무거운 서류의 한 구석에 정동원의 이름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뻐하는 후배를 챙기는 차원을 넘어 내가 너의 아픔을 기억하고 있으며 너는 충분히 잘해왔다는 어른으로서의 따뜻한 증명입니다. 이러한 슬픈 감동의 이면에는 정동원이 예능 프로그램 개나리 학당 등에서 보여주는 건강하고 밝은 에너지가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해가 걱정하고 보듬고 싶어 했던 그 어린아이는 이제 선배들의 우려를 웃음으로 승화시킬 줄 아는 여유로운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임서원이나 김태현 같은 또래 출연자들과 나누는 유쾌한 대화와 풋풋한 짝사랑 에피소드들은 정동원이 가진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공부를 못해도 괜찮다는 어린 후배의 당돌한 고백에 쑥스러워하면서도 재치있게 응수하는 정동원의 모습은 그가 과거의 슬픔에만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행복을 충분히 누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정동원의 팬사랑은 그가 왜 이토록 많은 이들의 지지를 받는지를 명확히 설명해줍니다. 팬들이 정성껏 준비한 지하철 전광판 광고를 바쁜 일정 중에도 직접 찾아가 인증샷을 남기고 손편지까지 써두고 오는 그의 행동은 계산된 마케팅으로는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진심의 영역입니다. 건대입구역이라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그레이색 패딩을 입고 나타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연예인 정동원이 아닌 옆집 동생 혹은 친구 같은 친근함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내가 보내는 응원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신을 주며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성해의 투병과 유언장 그리고 정동원의 예능 활동과 팬 서비스라는 이질적인 소식들이 하나의 맥락으로 이어지는 지점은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입니다. 병실에서 시작된 서글픈 고백이 예능의 웃음으로 이어지고 다시 팬들의 함성으로 수렴되는 과정은 우리가 연예인이라는 존재를 통해 보고 싶어하는 것이 결국 우리 자신의 삶과 닮아있는 진실한 모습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임영웅이 사고 위기에서 스태프를 구하고 이소나가 전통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김태현이 세대를 아우르는 노래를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정동원 역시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성해의 건강이 하루빨리 회복되어 그녀가 직접 쓴 편지를 정동원에게 직접 건네며 활짝 웃는 모습은 이제 모든 팬의 공통된 바람이 되었습니다. 아픈 기억을 공유하는 선후배가 무대 위에서 함께 노래하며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는 장면은 생각만으로도 뭉클한 감동을 자아냅니다. 또한 정동원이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변신과 예능에서의 활약은 그를 아끼는 많은 선배 예술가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어린 시절의 상실을 딛고 일어선 소년의 성공서사는 이제 누군가에게는 유언장에 적을 만큼 소중한 기억이 되었고 또 누군가에게는 매일 아침을 버티게 하는 희망이 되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성별을 불문하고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이유는 이처럼 노래 뒤에 숨겨진 가수들의 인생 드라마가 대중의 심금을 울리기 때문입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 세 글자 안에는 한 소년의 눈물과 노력 그리고 그를 지켜보는 수많은 어른의 애틋한 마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성해의 편지는 그 애틋함이 정점에 달한 순간의 기록이며 우리가 이들의 소식을 끊임없이 찾아보고 공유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삶의 끝자락을 고민하던 순간에 떠오른 이름이 정동원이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정동원이 우리 시대의 어떤 존재인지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해의 쾌유 소식과 정동원의 새로운 활동 소식을 기다리며 이들이 만들어가는 따뜻한 연예계의 뒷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사고와 질병이라는 어두운 소식들 사이에서도 사람의 진심은 꽃처럼 피어나고 그 향기는 팬들의 마음을 타고 멀리 퍼져나갑니다. 정동원의 밝은 미소가 성해의 병실까지 다 기적 같은 회복의 기폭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아티스트들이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두가 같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해 가수의 현재 건강 상태와 퇴원 일정에 대한 추가 확인 소식을 정리해 드릴까요? 아니면 정동원 가수가 이번 인스타그램 인증샷에서 보여준 팬 서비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더 자세히 다뤄 드릴까요? 혹은 개나리 학당의 다음 회차 예고편에서 포착된 정동원과 어린이 출연자들의 새로운 티키타카 장면을 분석해 드릴까요? 원하시는 추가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이들의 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